자, 이십육 번 봅시다. 모의고사 이십육 번은 이런 거야. 글의 일치, 불일치 찾기거든. 어, 그러니까 주로 어떤 한 사람의 일대기 같은 거 많이 나와 있는 편이야. 그래서 이 사람에 관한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혹은 뭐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런 식의 문제고요. 보기는 무조건 한글로 돼 있어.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푸냐 하면 해석을 쭉 다 하고 나서 너희가 보기를 읽고 이렇게 풀면 기억에 왜곡이 있을 수 있어. 아까 그런 내용 읽은 것 같아. 어, 저거 맞는 것 같아. 그럴 수 있어. 그래서 그렇게 풀지 말고 보기에 나오는 내용들을 직접 본문에서 하나하나 직접 찾아봐. 줄을 그어. 어, 요거 보기 일 번 내용이네. 이렇게 직접 확인해야 돼. 안 그러면은 되게 정말 디테일한 사소한 걸로 막 틀리게 나오고 이런 문제 유형들이 많거든. 음. 자, 그래서 엘렌 처치라는 사람에 관한 글인가 봐. 이 사람에 관한 내용 중에 일치하지 않는 것은, 자, 밑에 있는 보기 하나하나 본다라고 생각해. 너희들 보기랑 같이 봐라. 보기 일 번. 샌프란시스코에서 간호사로 일했다. 어, 그런 내용 나오는지 먼저 찾아보자. 자, 보자. 엘렌 처치는 was born, 태어난 이야기부터 나오네요. 아이오와에서 태어났대. 천구백사 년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after graduating, 요거는 어디를 졸업한 후에 이 말인데, 아, 참고로 요거 졸업하다라는 graduate는 항상 전치사 from이랑 같이 써. 뭐 이런 거는 좀 알아둘게. 음, 이 문제를 푸는 데는 전혀 상관이 없지만. Cresco High School 뭐 이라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그녀는 studied 공부했습니다. Nursing을 공부했대. 어, 간호학 뭐 이런 걸 공부했나 봐. And 그런 다음에 worked 드디어 이제 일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온다. 근데 as 뭐로서 일했대요? As는 자격 나타내죠. As a nurse 간호사로서 일을 했습니다. In San Francisco. 얘들아, 방금 뭐 찾았어? 보기 일 번 찾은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거 직접 줄 치면서 하라니까. Worked as a nurse in San Francisco 딱 어, 보기 일 번 확인. 요렇게 직접 찾아줘라. 그래서 일 번은 일단 맞는 거라고 너희가 보기 일 번 옆엔 동그라미를 치면 되겠죠. 보기 이 번을 보니까 간호사가 비행 중에 승객을 좀 돌봐야 된다라고 제안을 했대. 어, 그녀가 그런 제안을 했는지도 보자. 자, she suggested Boeing Air Transport. 너무 바로 나오는데, 그치? 자, 그녀가 보잉 에어 트랜스포트에 제안을 했대. 어떤 내용 제안했대? that절의 내용을 제안을 했습니다. Nurses should take care of passengers. 딱 나오는데 간호사들이 해야 한다라고. 뭘 해야 된대? Take care of가 돌보다잖아. Passenger 이게 바로 승객이죠. 어, 비행기든 배든 버스든 그런 걸 타는 탑승객을 passenger 하잖아.
간호사들이 passenger를 돌보아야만 합니다. During flight, 비행 동안에. 이유도 나와. 왜요? 왜냐하면 because most people were frightened of flying. 대부분의 사람들이 be frightened of 뭐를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행을 무서워하기 때문에, 그래서 갑자기 막 심장 어 막 무리가 올 수도 있고 어, 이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간호사들이 어, 승객을 돌보아야 합니다 라고 제안했다라고 바로 나오네. 그래서 우리 보기 이 번도 지금 clear 했다, 그지? 여기에 딱 나왔어. 요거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제안하다, 주장하다, 명령하다, 충고하다, 요구하다 같은 요런 동사들, 요런 타동사들의 목적어로 지금처럼 that절이 올 때 이 that절 안에는 should가 들어간대. 그런데 요 should는 생략해도 되거든요. 근데 생략을 하더라도 should 때문에 뒤에 동사는 원형을 써야 돼. 그래서 문법적으로 만약에 어 suggested 제안했던 거 과거인데 근데 that절 안에 갑자기 이렇게 동사 원형 take 있으면 이거 뭐지, 잘못된 거 아닌가? 시제도 안 맞고 이거 아니야. 이거 should 때문에 여기 take야. 심지어 앞에가 예를 들어 nurse가 한 명이라 단수라서 s 붙여야 되나? 아니라고요. 여기 원형 써야 돼, should 때문에. 자, 어쨌든 우리 뭐 답 찾는 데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이야기였고. 자, 그러다가 보기 삼 번도 한번 볼까요? 삼 번은 미국 최초의 여성 비행기 승무원이 되었다. 음, 그런 내용 나오는지도 봅시다. 천구백삼십 년에 그녀는 되었습니다. The first female flight attendant in the U S. 이 바로 나왔다. 그치? 그녀가 뭐가 됐대요? 최초의 여성 flight attendant가 승무원이죠. 음, 미국에서 최초의 여성 승무원이 되었습니다. 라고 보, <coughs> 보기 삼 번의 내용이 그대로 나왔네. 음. 그래서 삼 번도 clear. 어, 삼 번도 확인했어. 자, and worked. 그리고 일을 했대. 어, 보잉 뭐 팔십에이 뭐 from Oakland, California 어쩌고 저쩌고 뭐 여기서 일을 했고요. 보기 사 번도 먼저 읽어볼까? 자동차 사고로 다쳤지만 비행기 승무원 생활을 계속했다. 어, 이게 이제 사 번이야. 그런 내용 나오는지 보자. 어, 불행히도 자동차 사고 이야기 나올 건가 봐. 불행히도 a car accident injury. 음, 요게 주어입니다. 자동차 사고의 injury가 부상이잖아. 자동차 사고 부상이 force 했대. force는 오형식 동사로 많이 쓰이고요. 원래 force가 힘이니까 힘을 가하는 거야. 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야. 목적어를 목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뜻. 물론 force는 사역이나 지각동사가 아니니까 우리는 목보로는 to부정사를 쓰겠죠.
문법적인 이야기 한 개 했고요. 자, 어쨌든 내용 나옵니다. 자동차 사고 부상이 그녀를 end하게 만들었어요. end는 끝내는 거잖아. 뭘? Her career. 어, 그녀의 커리어를. After only eighteen months. 어, 단지 십팔 개월 후에, 음, 그러니까 이 일을 한 지 십팔 개월밖에 안 됐나 본데, 어쨌든 십팔 개월 만에 그 일, 그녀의 커리어 그만두게 했습니다니까 사 번이 틀렸네. 그치? 교통사고 이후에도 계속 승무원을 한 게 아니었어. 그녀의 커리어를 end 하게 되었어. 답은 나왔고요. 마지막 보기 오 번은 고향인 크레스코에 그녀의 이름을 따서 붙인 공항이 있다. 뭐 물론 맞겠지만 그래도 우리 이런 거 확인은 한번 해보자, 항상. 자, Church는 started nursing again. 다시 간호 어, nursing을 시작을 했고요. 요 병원에서 했고요. After 뭐 한 후에 그녀가 graduate from은 어느 학교 졸업하는 거지. 미네소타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with a degree, degree는 학위라는 뜻이 있죠. Nursing education 학위. 그러니까 뭐 간호학, 간호교육학 학위 같은 것도 받고 미네소타 대학 졸업한 후에 저 대학교, 아니 그러니까 저 병원에서 간호사 일을 다시 시작을 했대. 자, 그리고 during World War Two, 어, 세계 이 차 대전 동안에 그녀는 serve as는 뭐뭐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야. Captain, the Army Nurse Corps. 음, 그러니까 이 사람 육군 뭐 간호부대 이런 거야 이거. 음. 그래서 육군 간호부대 부대에서 captain, 뭐 우리말로 하면 대위를 captain이라고 하거든. 음. 자, 대위로 이렇게 복무를 했고요. 그리고 received 받았대. 뭐 air medal, 그러니까 항공 뭐 이렇게 훈장 같은 거 메달도 받았대. 자, 그리고 이제 Ellen Church Field Airport. 어, 이거는 공항이잖아, 그치? 음. In her hometown. 그녀의 고향인 크레스코에 Ellen Church Field 공항이라는 것이 was named after. 요 표현도 알아둘까? Name A after B 하면 A를 B의 이름 따서 이름을 짓다. 그게 name A after B야. 그러니까 그걸 수동태로 쓴 거니까 땡땡의 이름을 따서 이름 지어지다라는 뜻이니까 그녀의 이름을 따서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이 공항이. 그러니까 보기 오 번도 확인이 됐다. 그지? 그래서 답은 사 번. 쉽게 풀어야 돼. 이런 거는. 자, 이것보다 더 쉬운 이십칠 번 가볼까? 안내문. 음. 자, 내용과 일치하는 거 혹은 일치하지 않는 거 이런 식으로 안내문 문제가 두 개가 연달아 나오겠죠. 요거는 일치하지 않는 거 찾아야 돼. 음, 볼까요? 자, 첫 번째. Science Selfie Competition 이네요. 그러니까 과학 셀카 대회 뭐 이런 건가 봐. 음. Selfie라고 하죠, 셀카를. 음. 자, 과학 셀카 대회인데 for a chance to win science goodies. 음.
자, 요 기회를 위해서 했는데 우승할 뭐 우승요? 과학 goodies가 뭐냐면 뭐 용품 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과학 용품을 딸 그런 찬스를 위해서, 과학 용품을 딸 어, 그런 기회 얻기 위해서 just submit 뭐 하시오? 그죠? submit 내라, 제출해라 이러는데 뭘? A selfie of yourself. 어, 네 자신의 selfie를 제출해라. 근데 그 selfie인데 너 자신인데 뭐 하고 있는? Enjoying science. 과학을 즐기고 있는. 어디서? Outside of school. 그러니까 학교 과학 시간 말고 학교 밖에서 과학을 즐기는 너 자신의 selfie를 그냥 내기만 하면 돼. 이거지. 자, deadline이라는 표현이 바로 마감 기한이다. 몰랐으면 알아두자, 이런 거는. 어. 자, 마감 기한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 일 Friday 금요일 오후 여섯 시야. 그러니까 이거 되게 사소해 보이는데 이런 걸 가지고 밑에 보기에 보면 마감 기한은 사월 이십 일 막 이렇게 적혀 있다니까. 어, March인데 삼월인데. 어, 나 실제로 이 문제를 본 적이 있어. 모의고사에 실제로 여기에 십일월인데 밑에 보기에 십이월이라고 나와 있는데 애들이 대충 쓱 지나가. 아, 맞겠지 뭐 이러고. 음, 그래서 이런 것들. 자, 그리고 details 세부 사항들 볼까? Your selfie, 어, 너의 셀카는 should include 뭘 포함해야 된대. 뭘 포함해야 돼? A visit to any science museum. 그 어떤 과학 museum 방문. 얘들아, 보기 확인해가면서 해야 돼. 이런 것도 보기 일 번 봐봐. 학교 밖에서 과학을 즐기는 셀카 사진을 출품한다. 어때? 요거는 아까 방금 나왔었어. 그지? 여기서 나왔잖아. 학교 바깥에서 과학을 즐기고 있는 너 자신의 셀카. 어, 그래서 일 번은 확인이 됐고요. 음. 자, 그러면 이 셀카에 들어가야 될 내용은 일단은 이런 거야. 그 어떤 과학 박물관의 방문 아니면 또는 a science activity at home. 집에서 그 어떤 과학 활동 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야 된대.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be. 어떻게 해라 했는데 as creative as you like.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것만큼 창의적이게 되어라 이 말이니까 마음껏 창의력 발휘해라는 거야. 어, 네가 원하는 만큼 creative하게 해. 아, 그리고 근데 write 써라 이러는데 one short sentence를 써라. 하나의 짧은 sentence 문장이죠. 짧은 문장을 써라. 근데 about 뭐에 대해서? 그 selfie에 대해서 짧은 문장 하나 쓰시오. 얘들아, 이게 보기 이 번에 있네. 셀카 사진에 관한 하나의 짧은 문장 써야 된다. 어, 이 번도 맞는 내용 확인했어 방금. 자, only one entry per person. Entry 같은 요런 단어는 안내문에서 너무 잘 나오는 거라서 entry가 바로 출품작이야.
근데 only one entry. Per 하는 거는 뭐뭐 당 이 말이니까 person당. 한 명당 오직 하나의 어, entry만 내야 된대. 출품작. 답 나왔니? 삼 번이죠. 일 인당 사진 여러 장 출품할 수 있다가 아니라 only one entry라고 하잖아. 오직 한 장의 출품작 한 사람당. 그래서 답은 삼 번 나왔고 나머지도 확인은 해보자. 자, email your selfie. 어, 그런데 너의 selfie를 이메일로 보내라. With your name. 음, 너의 이름과 and class. 어, 클래스와 함께 요 주소로 이메일로 보내세요. 라고 한 게 보기 사 번 아닌가? 셀카 사진을 이름 및 소속 학급과 함께 이메일로 보내야 된다. 어, 사 번도 맞는 말이었고 마지막으로 수상자까지 볼까? Winners, 이게 수상자죠. 음, 수상자는 will be announced. announce가 발표하다. 그래서 발표될 겁니다. March twenty-seven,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 일에 발표가 될 거래. 보기 오 번도 맞는 말이네. 어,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은 이렇게 그냥 보기 하나하나를 위에 그래서 너희가 직접 찾아서 줄 쳐가면서 음, 확인하면 된다. 굉장히 쉽게 삼 번 찾았고요. 그 다음도 요거 너무 쉬워요. 음, 빨리 보자. 자, 안내문.
채팅 다 했어요?
음, 알았어. 가.
네.
음.
안녕히 계세요.
자, 요거는 Toy and Gift 뭐 Warehouse Sale. 뭐 이거에 관한 안내문이란다. 요것도 너희가 그냥 보기 먼저 한번 쓱 보면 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사월 십육 일부터 시작된다. 어, 일 번 보기 일 번 확인해 볼까? 바로 확인할 수 있네. 일단 여기에서 이건 장소다, 그지? Wilson Square에서 근데 from 나오잖아. 사월 삼 일부터 얘들아 April sixteen 사월 십육 일까지. 그러면 일 번 사월 십육 일부터 시작된다. 맞는 말이냐? 맞는 말이냐?
음, 네. 맞는 말이에요.
농담하는 거야.
예?
얘들아, 뭐라는 거야?
예?
사월 십육 일부터야?
April 사월이잖아요.
어, 요건 삼이잖아. 며칠부터래?
사월 삼 일.
사월 삼 일. 야, 여기 나와 있잖아.
삼 일부터요.
사월 삼 일부터야. 사월 십육 일까지고.
아,
From A to B. A부터 B까지잖아. 사월 삼 일부터 사월 십육 일까지야. 그럼 보기 일 번 맞아, 틀려? 틀렸어.
아니에요.
X 쳐. 우리 지금 틀린 거 고르는 거야? 아, 문제 잘 읽어. 일치하는 거 고르라 그랬다.
맞은 거.
어. 그래, 맞은 거 골라야 돼. 이런 것도 잘 봐야 돼. 안내문이 항상 두 개씩 나오기 때문에 일치하는 것은 인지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인지 문제도 잘 읽어야 돼. 그럼 보기 일 번은 너희가 일단 X 쳐. 음. 그 다음 보기 이 번 십 대를 위한 장난감은 판매하지 않는다. 뭐 그 내용도 또 봐야 되겠구나. 보자.
자, we carry items. 어, 우리는 지니고 있습니다. 갖고 있다는 거야. 아이템들을. 그런데 어떤 아이템들요? They're in stock in bigger retailers for a cheaper price. 일단 이건 뭐 나이는 상관이 없었던 것 같아. Stock이라는 게 재고거든. 물건 왜 팔려고 이렇게 쌓아놓은 걸 재고라 그러지. 근데 at bigger retailer. Retailer가 뭐냐 하면 직접 소비자에게 파는 거를 소매라고 하잖아. 그게 retail이거든. 그러니까 retailer는 소매상이야. 그러니까 그런 소매 가게들한테 물건 파는 걸 우리가 왜 도매라 그러지? 들어봤지? 도매업자는 소비자에게 직접 파는 게 아니라 가게에 물건 파는 게 도매고 retailer는 소매상이다. 근데 for a cheaper price, 더 싼 가격으로. 됐어? 더 싼 가격으로 어, 우리가 더 큰 소매상의 재고로 있는 그런 품목들, 그런 아이템들을 우리가 취급을 한다는 거야. 자, you can expect to find toys. 어, 당신은 예상할 수 있어요. 찾는 것을. 근데 장난감인데 for children. 아이들을 위한인데 여기도 아이들의 나이가 나오네. From birth to teens. 뭐야? 신생아에서부터 어디까지? Teens가 누구냐? Teens가 몇 살인데? 십 대들 십삼 세에서 십구 세까지 teen 붙잖아. 십삼, 십사. 그래. 십 대들. 그러면 보기 이 번. 십 대를 위한 장난감 판매하지 않는다. 이것도 틀렸네. 여기도 X 쳐. 그지? 보기 이 번도 틀린 말. 그래. 신생아부터 십 대들까지 음, 그런 children을 위한 장난감 찾아볼 수 있다 그러잖아. 자, 그 다음. ten toy companies will participate in the sale. 보기 삼 번도 바로 확인되는데 열 개의 장난감 회사들이 participate in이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참여하다죠. 이런 것도 꼭 알아야 될 표현이죠. 어디에 참여하다. 음. 이거 다른 표현으로는 이렇게도 많이 표현하잖아. Take part in. 그지? Participate in. 똑같은 표현이다. Take part in. 자, 열 개의 회사들이 toy company가 참여를 할 거래. 그럼 보기 삼 번도 틀렸네. 스무 개의 장난감 회사 참여 아니네. 열 개네. 삼 번까지 계속 엑스엑스. 자, 그 밑에는 이제 요일이 나와 있어. Wednesday에서 Friday까지 수요일이죠. Wednesday. 금요일이죠. Friday. 시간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음. 그러면 Saturday and Sunday, 토요일, 일요일은 또 열한 시에서 다섯 시까지. 얘들아, 요거를 쭉 보고 나서 보기 사 번 봐. 월요일과 화요일, 화요일에는 운영되지 않는다. 어때? 맞네. 수요일부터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맞네. 그러면 월화는 운영이 안 되니까 답이 사 번이네. 그치? 어, 답이 사 번이네. 자, 그리고 밑에는 어, closed. 아우, 심지어 이렇게 나와 있어. Monday와 Tuesday는 문 닫아요까지 한 번 더 어, 확인 사살.
자, returns. 요게 바로 반품이잖아. 반품 이야기도 나오네요. Returns는 must be made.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근데 within one week. 일주일 이내에 라고 나와 있잖아. 그치? Purchase가 구매죠. 몰랐으면 단어 외워둡시다. 구매의 일주일 이내에 어, 반품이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보기 오 번은 틀렸네. 반품은 구입하고 이 주 아니고 일주일 이내에 어, 이루어져야 된다 그랬어. 더 많은 정보를 위해서는 여기를 방문해 주세요 하고 마무리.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무조건 너희가 놓치지 말고 찾아야 돼. 여기까지 할게. 아우, 한숨 쉬지 마.